아래의 링크를 누르세요. 홈페이지에서는 더 많은 매물을 금액별로, 지역별로 편리하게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화도 새희망 부동산입니다. 강화읍에 위치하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숲세권 남양바지에 강화읍까지 자차 오 분으로 양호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입지입니다. 주인분이 오랜 거주 목적으로 내부 전체 편백나무로 마감하였으며 열한 평의 다용도실, 또한 취미 공간, 글쓰는 작업하시기 좋을 공간으로 이십 평 정도의 다락까지 정성을 들인 주택입니다. 사정상 매매하게 되는 소형주택, 은퇴주택, 힐링주택, 세컨드하우스로 적합한 주택을 소개합니다. 강화읍 외곽지역으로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배산형 입지입니다. 전면으로 혈구산이 조망되는 풍경이 아름다운 전원마을로 햇살이 잘 드는 남양바지입니다. 강화대교까지 자차 십 분대로 김포, 일산, 서울 방면 원활한 도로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강화읍까지 자차 삼 분으로 버스정류장까지는 도보 오 분으로 대중교통으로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 근거리에는 혈구산, 고려산, 국화저수지 등 즐길거리가 풍요로우며 실내수영장, 작은영화관, 볼링장 등 대중교통으로 문화생활 가능합니다. 마을길을 따라 산책, 운동하시기 좋아 은퇴주택, 휴양주택, 세컨드하우스로 추천해 드립니다.
대지 백이십사 평은 도로 지분 별도로 본대지 백이십사 평은 임야의 지형을 활용 이 단의 토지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윗단에는 주택이 있으며 아랫단에는 잔디마당과 텃밭, 넓은 데크, 주차 두 대 가능합니다. 건물 약 사십 평은 본채 약 이십구 평에 주방 뒤로 열한 평 증축한 다용도실 포함하여 건축물 대장상 사십 평입니다. 내부 모든 공간이 뛰어난 개방감과 채광 상태를 보이며 거실과 주방 분리형 구조입니다. 내부 전체 벽을 편백으로 마감하여 집안 가득 편백향이 은은합니다. 특히 평수에 포함되지 않은 이 층 같은 이십 평 넓은 다락은 분리된 공간이 두 개 있어 취미 공간, 글 작업실, 공부방 등 활용하시기 좋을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택 외부와 내부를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새희망부동산.
새희망부동산.